반갑습니다. 오늘 좀 자리가 많이 비인 것 같아서 <laughs> 많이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저기 행사도 많으시고 참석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제가 설교를 하러 이렇게 단상에 올라왔을 때 이제 설교가 있겠습니다 하면은 이렇게 저한테 스포트라이트가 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laughs> 마음이 한 번 더 챙겨집니다. 이걸 받으니까 이제 다시 한번 마음을 챙겨서 <laughs> 오늘 우리 교도님들과 함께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교도님들과 함께 이제 일원상 서원문을 가지고 이제 늘 기도 때나 아침 좌선을 할 때나 수시로 독송하고 계시는 이 일원상 서원문을 늘 알고 있고 새기고 있고 그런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이 대종사님께서 밝혀주신 이 일원상 서원을 나의 서원으로 다시 한번 챙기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일원상 서원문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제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 이 부분은 들으신 교도님들께서 많이 계실 겁니다. 그 균타원 신재근 종사님께서 열반을 하셨죠. 그분께서 10세 때, 10살 때 이제 총부에 와서 이렇게 있는데 사람들이 막 걸어다니면서 일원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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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러고 하고 나서 걸어다니니까 도대체 여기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일원이 얼마나 귀하면은 저렇게 일원 일원 일원하고 부르고 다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궁금을 하면서도 도대체 저 일원이 뭐지? 뭐지? 하면서 이제 궁금증을 갖고 있다가 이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한 선지님께서 이 일원이라고 하는 것은 대종사님께서 만들어주신 일원상 서원문을 우리가 날마다 이렇게 외우면서 그것을 채받고자 이렇게 일원은 언어도단의 입정처유 하면서 다니는 거다. 그러니 너도 이것을 베껴서 이 일원상 서원문을 네 것으로 삼아가는 공부를 해라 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듣고 나서 이제 이 균타원님께서도 이제 또 열심히 공부를 하셨겠죠. 예. 우리 교도님도 오늘 방금 전에도 기도를 하면서 일원상 서원문을 독송을 했습니다. 네. 어떤 마음으로 하셨을까요? 네.
그냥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입만 열면 술술술술 일원의 위력을 얻고 일원의 체성에 합하도록 서원함라고 그냥 자동적으로 나오죠. 예. 자동적으로 나오는 그 일원상 서원문 속에서 정말 오롯한 일심으로 정말 그 한자 한자의 마음을 대조하면서 하셨는지, 아니면은 그냥 입은 나오고 있는데 내 생각은 다른 데 가서 있지는 않았는지. 네. <laughs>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지만 내가 얼마나 오롯하게 일심으로 하느냐가 참 관건인 것 같습니다. 예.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이론은 언어도단의 서원함. 네. 그냥 눈 감고도 그냥 어두운 곳에 있어도 뭐 그냥 자면서도 아마 하실 수 있는 게 일원상 서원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그 일원상 서원문을 내가 얼마나 오롯하게 일심을 들이대고 하느냐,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삶 속에는 세 가지의 큰 힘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삶을 이끌어 나가는 세 가지 큰 힘이 있는데, 하나는 그 습관에 의해서 살아가는 습력, 또 하나는 업에 의해서 살아가는 그 업력과, 또 하나는 간절한 원을 세우고 살아가는 그 원력. 그 원력에 의해서 우리는 이 세 가지 힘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습관에 의해서 습력과 이 업력을 이겨낼 수 있는 게 바로 원력이라고 합니다. 네. 원력에 우리가 보통 이 서원을 얘기할 때 서원에는 두 가지가 있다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죠? 소원이 있고 서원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소원이라고 한다면은 개인적인 염원을 담아서 이렇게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라고 비는 것이라고 한다면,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나 이 개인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위해서, 이 우주를 위해서, 이 중생을 위해서 한 마음을 크게 일으켜내는 것이 바로 서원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종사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저희 모두에게 서원을 주셨죠. 네, 어떤 서원을 주셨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희에게 일원상 서원을 주셨죠. 받으셨습니까? 일원의 위력을 얻고 일원의 체성에 합의를 할 수 있는 서원으로 살아가는 사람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대종사님께서 저희들에게 일원상의 크나큰 서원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원불교 교도는 소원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서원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원상 서원문은 중생의 문패를 달고 있었다면 이 일원상 서원문을 통해서 성자의 문패를 바꾸어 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원상 서원문은 중생의 삶에서 성자의 삶으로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준 지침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종교마다는 다 이 서문이 있습니다. 네, 이름만 달리할 뿐. 네, 기독교에는 뭐가 있죠? 주기도문이 있죠. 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우리를 악에서 구하여 주시옵소서. 예, 이 주기도문이 있습니다. 그럼 불교에는 뭐가 있죠? 불교에는 사홍서원이 있습니다. 네, 사홍서원. 우리가 부처님 오신 날 되면은 사홍서원을 하죠. 중생무변 서원도, 번뇌무진 서원단, 법문무량 서원학, 불도무상 서원성. 네, 이렇게 사원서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독교에 있는 주 기도문과 불교의 이 사홍서원은 그 성자의 당대 때 이렇게 하신 게 아니라 그것을 받들었던 후래 제자들이 거기에 맞게끔 이렇게 주 기도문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일원상 서원문은 어떻습니까? 대종사님께서 직접 붓을 드셔서 몇 날 며칠을 고민을 하시고 고뇌를 하시면서 직접 만들어주신 법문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주 기도문과 불교의 사홍서원과의 큰 차이가 바로 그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교조가 직접 기술을 하였다. 이거는 어마어마한 일이죠. 그죠? 네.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저희가 지금 대종사님 옆에서 안 계셔서 그때 그 당시에 같이 있지 않았다는 그 이유로 대종사님께서 그런 기술을 하셨다는 게 조금 감은 떨어질 수 있지만 우리는 정말 어마어마한 복을 받는 사람이라는 것을 늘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교조님께서 직접, 대종사님께서 직접 이것을 쓰셨다는 것은 이 일원상 서문 한자 한자에 대종사님의 성원이 어려 있다는 겁니다.
대종사님의 그 포부와 경륜이 이 속에 갈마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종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셨죠. 천재지변이 나서 이 세상이 무너진다고 하여도, 이 교단이 없어진다고 하여도 일원상 서원문만 있으면 다시 일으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수많은 교법 가운데에서도 이 일원상 서원문만 있으면 우리 교법은 다시 일어설 수 있다. 이것은 바로 그만큼 핵심되는 원리, 핵심되는 교리가 이 속에 응축되어 있다라는 말이죠. 대종사님께서 정전과 대종경을 통해서 참 많은 말씀들을 하시면서 저희들에게 가르침을 주고 계십니다. 그 가르침 속에서 대산종사님께서 또 일원상 서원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일원상 서원문은 팔만대장경의 서문이다. 우리 모든 경전의 서문이다. 그리고 삼세제불제성의 도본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도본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부처를 만들 수 있는 설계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집을 지으려면 설계도가 있어야 되죠. 예, 집뿐만 아니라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계획을 세우고 설계를 하고 기초적인 것을 다져야 합니다. 그러하듯이 부처를 이루려면, 성불을 하려면, 성자가 되려면 우리는 이 일원상 서원문이 기초가 되어서 이것을 가지고 공부를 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수많은 경전 중에 으뜸이 바로 이 일원상 서원문이다. 핵심 요약이 바로 일원상 서원문에 갈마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대종사님께서 그러셨죠. 나는 수생 수겁을 지내오면서 이 회상을 만들기 위해서, 완전 무결한 회상을 만들기 위해서 수천 수생을 드나들었다라고도 말씀을 하셨죠. 그러한 수천 수생을 드나드시면서 완전 무결한 회상을 만드시려고 하시면서 정전을 해주시면서 그 가운데서 또 이 일원상 서원문을 저희들에게 크나큰 선물로 저희들이 보감 삼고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그 서원을 저희들에게 안겨주셨습니다.
우리가 일원상 서원문을 얘기할 때 그 일원상 서원문의 위력에 대해서 아마 이 위력을 느끼신 분들을 얘기를 할 때 빠지지 않는 분이 있죠. 네, 김혜성 종사님, 네, 신타원님 얘기를 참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몸이 많이 아프신 가운데도 일원상 서원문을 하루에 50독씩 하라는 그 말씀을 받들고 노트를 한 권 사서 바를 정자를 그어가면서 하루에 50독 이상씩 일원상 서원문을 독송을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그 가운데 힘을 얻으시고 병도 나으시고 그러셨죠. 마지막 열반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신타원 김혜성 종사님께서 남부럽지 않게 가진 것 없이 풍족하게 사시면서도 내가 죽어갈 때 가지고 갈 것은 무엇이었다? 적공보따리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아무것도 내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건 없었는데 내가 수없이 적공한 그 적공보따리는 내가 가지고 갈 수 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정말 신타원 김혜성 종사님께서 부족한 게 뭐가 있었겠습니까? 그죠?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사셨죠. 그렇게 사셨던 그분도 마지막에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은 뭐였다? 아무것도 아니라 내가 수없이 신앙하고 수행했었던 그 적공보따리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어느 가정에서 이 한 여인이 그 두 번째 부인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집에는 그 남편이 절대 손을 대지 못하게 하는 금고가 하나 있었어요. 예, 그 금고가 있었는데 이 부인이 이제 원불교를 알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신 분이셨는데 그 금고가 궁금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남편이 보지 말라고 하니까 안 보면서 열심히 일원상 서원문도 외우고 하면서 기도 생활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하고 있던 어느 100일째 되는 날에 그 금고가 빵 하고 터져버렸답니다. 근데 그 금고 안에 뭐가 들어있나 보니까 금은보패가 들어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금은보패가 뭐였냐면 전처가 너무나도 애지중지하게 소중하게 여겼던 금은보패였습니다.
근데 이 전처가 죽으면서 멀리 가지를 못하고 자기가 애착하고 탐착하고 집착했던 그 금고에 갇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분이 열심히 기도를 하면서 일원상 서원문을 독경을 하고 하니까 아, 천도를 받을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영가가 빙의가 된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 옆에서 금강경이나 반야심경을 하면은 그 영가들이 좋다 좋다라고만 한답니다. 하지만 일원상 서원문을 외우면 무섭다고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천도시킬 수 있는 크나큰 위력, 일심으로 일심으로 독송을 하는 그 마음 가운데 영가도 천도시킬 수 있는 그러한 위력이 갈마져 있는 것이 일원상 서원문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일원상 서원문은 위력, 일원의 위력을 얻도록까지 서원하고 일원의 체성에 합하도록까지 서원한다고 했잖아요. 네. 일원의 위력을 얻는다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습관과 업력을 이 일원상 서원문을 통해서 멸도시킨다는 겁니다. 체성에 합하기를 서원한다라는 것은 일원의 체성, 바로 성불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안내해 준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 문이라는 것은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문인 거죠. 대종사님께서 저희에게 일원상 서원을 주셨습니다. 그죠? 일원상 서원. 다른 것도 아닌 크나큰 서원을 주셨습니다. 대종사님께서 주신 일원상 서원 받으셨습니까? 네. 어떻게 받으셨습니까? 어디에 있으십니까? 마음에 있으십니까? <laughs> 자, 일원상 서원을 받았는데 그걸 받아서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clears throat> 잘 간직만 하고 계십니까? 호주머니에 넣고 다니세요? 집에만 두고 계신가요? 교당에 올 때만 가지고 오시나요? <laughs> 네. 성불제중이라고 하는 것은 수행자만 하는 것이 아니죠. 교무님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도록, 누구나 다 이룰 수 있도록 대종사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성불제중의 이 큰 서원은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본래의 서원입니다. 하지만 무명과 업력과 습관에 의해서 잠시 잊어버리고 있다고 하시죠. 네. 그 잊어버리고 있던 것을 저희는 순간순간 찰나찰나로 깨우치면서 그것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적공 보따리에 하나씩 하나씩 채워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행복하고 싶죠. 예, 누구나 진급하고 싶습니다. 그러할 수 있도록, 그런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대종사님께서 일원상 서원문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길을 밝혀주고 계십니다. 내 본래의 서원은 성불제중이다라고 느끼는 그 순간 우리는 이 성불제중의 여정에 함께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청소를 하거나 어떤 일을 하게 될 때 내가 그것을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그 일은 천차만별 차이가 생기죠. 내가 설거지를 하면서도 너무 하기 싫어 이런 마음으로 하는지, 아니면 그 설거지를 하는 가운데에서도 이걸 깨끗하게 해서 우리 모든 사람들을 위한 그런 마음으로 하는지, 내가 한 귀퉁이를 청소를 하고 있을 때도 아유, 이 더러운 것에 쓰려고 하니까 마음이 별로 안 좋네? 라는 마음으로 하시는지, 아니면 정말 이 지구에, 이 우주의 한 귀퉁이를 깨끗하게 만들고 있는 일을 하고 있구나, 아이고 기분 좋다라는 마음으로 하시는지. 네, 우리가 어떤 마음을 먹고 어떻게 그 순간을 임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삶은 달라지는 겁니다. 내 삶을 품격 있게 만드느냐, 내 삶을 조금 품격이 낮게 만드느냐는 것은 내가 어떤 생각으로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달려있는 겁니다. 누가 만들어주는 거 아니죠. 내가 깨끗한 옷을 입고 나오면, 내가 더러운 옷을 입고 그 옷을 입는 게 누굽니까? 저죠. 예, 다른 사람이 입혀주는 거 아니죠. 제가 입고 제가 나오는 겁니다. 대종사님께서 저희들에게 일원상 서원이다. 자, 이걸 가지고 공부해라 라고 했는데 그것을 누가 받느냐? 내가 받는 거죠. 내가 받아서 내가 일원상 서원으로 키워나가고 공부를 해나가야 성불제중의 원을 이루어나갈 수 있는 겁니다.
일원상 서원은 그냥 기도 때 읽는 독경 주문이 아니라는 것은 아마 우리 교도님들이 다 아실 것입니다. 염원과 서원, 맹세를 담아서 올리는 간절한 서약입니다. 법계에 올리는 간절한 서약입니다. 제가 이러한 타력과 자력을 함께 아울려서 성불제중의 그 고지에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서약을 올리는 겁니다. 대종사님께서 이 일원상 서원문을 만드시고 아무도 울지 않는 제자들을 보시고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일원상 서원문을 탁 내놨는데 감탄해서 너무 좋다고 그 당시에 이렇게 막 하시는 제자들이 없었어요. 그랬더니 대종사님께서 장차 이 서원문을 읽고 통곡할 사람이 수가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대종사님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그죠? 내가 이렇게 탁 좋은 걸 줬는데 아니 이 애들은 왜 이런 걸 몰라보지? 예. 근데 저희들은 알아보고 이 자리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대종사님께서 보시면 이쁘다 이쁘다 잘한다 잘한다 하시면서 환하게 반 미소를 짓고 계시죠? 예. 대종사님 웃고 계시죠? 예. 저 웃음이 끊이지 않도록 저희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 예. 일원상 서원문을 왜 독송을 해야 되냐? 예. 왜 독송을 해야 되냐? 우리가 보통 정신, 이 세상을 떠날 때 어떻다고 합니까? 정신이 혼미해지죠. 예. 그래서 막 이렇게 좌종도 치고 독경도 막 큰 소리를 하면서 그 영가를 깨웁니다. 예. 그런 영가를 깨우면서 일원상 서원문을 듣고 이 혼미했던 영가들이 이렇게 정신을 차릴 수 있다라고도 합니다. 그런 것처럼 저희가 지금 열심히 이 수행하고 열심히 일심으로 독고간 그 적공 보따리를 가지고 이 잠깐 정신이 혼미해진다 하더라도 다시 바로 찾을 수 있는 그 힘을 챙겨갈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말로 배우고 글로 배우지 말고 대종사님을 직접 모시는 마음으로 공부를 해 나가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원상 서원문 총 몇 자인지 아시죠? 네, 306자죠. 네, 306자 많다고 하면은 많을 수 있고 적다고 하면 적을 수 있는 글자지만 이 한자 한자가 <clears throat> 대종사님의 성원이 갈마져 있는 글입니다. 이 한자 한자를 입으로 외우고 마음으로 새길 때 정말 대종사님을 옆에 모시고 한자 한자 새긴다라는 그 마음으로 일심으로 하다 보면 우리들의 삶은 바뀌어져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하였을 때 저희들의 습력은 녹아지고 업력은 소멸되고 원력은 더욱 크게 자리를 잡게 될 것입니다. 그 길이 바로 우리가 성자로 가는 첩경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원불교인은 소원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서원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예. 우리 여기 앉아 계시는 우리 이리교당 교도님들께서는 그 소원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일원상 서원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대종사님께서 밝혀주신 일원은 언어도다는 입정처이요. 일원의 위력을 얻도록까지 서원하고 일원의 체성에 합하도록까지 서원함이라고 간곡하게 말씀해 주셨던 이 일원상 서원문을 일심으로 일심으로 또 일심으로 새기면서 내가 가고자 하는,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 성불제중의 원을 한 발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종사님께서 저희들에게 성불제중 일원상 서원의 큰 원을 안겨주셨습니다. 어찌다행 저희는 정법을 만났습니다. 정법을 만나서 이 공부, 이 사업을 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 늘 감사한 그 마음을 놓지 말고 해족족 복족족한 그 생활로 진급의 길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염원드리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